안녕하세요. 유미쌤입니다. 오늘은 속눈썹 연장 배우기 네 번째 시간입니다. 다양한 눈매가 있듯이 속눈썹 연장도 정말 다양한 디자인이 있습니다. 오늘은 가장 기본이 되는 속눈썹 연장 디자인 세 가지를 배워보겠습니다. 첫 번째 디자인, 일자형 디자인입니다. 내추럴 디자인, 베이직 디자인이라고도 합니다. 전체적으로 같은 길이로 연장하고 눈 앞머리만 짧은 길이로 연장하는 디자인입니다. 외꺼풀 눈매, 들어간 눈매, 돌출된 눈매에 추천드립니다. 주인공 가모를 선택해주세요. 저는 십 밀리미터를 선택했습니다. 사용하는 가모는 팔, 구, 십 세 가지를 이용해 일자형 디자인을 해보겠습니다. 연장하기 전에 기준이 되는 가모를 붙입니다. 눈 중앙 십, 눈 꼬리 십, 눈 앞머리 팔을 붙입니다. 눈썹 사이사이에 십 밀리미터를 연장해 줍니다. 눈 앞머리 팔에서 십 사이는 구를 붙여줍니다. 연장하는 순서는 크게 상관없으나 눈 중앙, 눈 꼬리, 눈 앞머리 순으로 연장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디자인, 포인트 디자인입니다. 섹시형 디자인, 고양이 눈매 디자인이라고도 합니다. 눈 앞머리에서 눈꼬리 부분을 가면서 점점 길게 연장하는 디자인입니다. 눈이 커 보이고 싶으신 분, 눈이 작으신 분, 개성을 원하시는 분을 추천드립니다. 단, 미간이 넓으신 분, 눈꼬리가 올라가셨거나 내려가신 분은 더 강조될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주인공 가모를 선택해 주세요. 저는 십일 밀리미터를 선택했습니다. 사용하는 가모는 팔에서 십일 밀리미터를 준비했습니다. 기준점이 될 수 있는 팔 밀리미터, 구 밀리미터, 십 밀리미터, 십일 밀리미터를 선택해 주세요. 저는 포인트 연장할 때 가장 긴 길이를 눈꼬리에 붙이지 않고 가장 긴 길이보다 일 밀리미터 짧은 것을 꼬리에 붙이는 것을 추천합니다. 왜냐하면 눈이 날카로워 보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속눈썹 사이사이에 길이에 맞춰 연장해 주세요. 세 번째 디자인, 라운드형 디자인입니다. 부채꼴 디자인, 강아지 눈매 디자인이라고도 합니다. 눈 중앙을 길게 포인트하고 눈 앞머리와 눈꼬리는 짧게 연장하는 디자인입니다. 동안 눈매를 원하시는 분, 눈매가 올라가신 분, 눈매가 처진 분에게 추천드립니다. 단, 눈동자를 강조하는 디자인이므로 돌출된 눈이나 눈이 동그란 눈매는 주의하셔야 합니다. 주인공 가모를 선택해 주세요. 저는 십이 밀리미터를 선택했습니다. 사용하는 가모는 팔 밀리미터에서 십이 밀리미터입니다. 기준점이 될 수 있는 가모부터 먼저 연장합니다. 십이, 십일, 십, 구, 십일, 십, 구, 팔. 기준점이 될 수 있는 가모를 연장한 후 사이사이에 길이에 맞게 연장을 하면 됩니다.